다음 마마.
네. 쏙쏙쏙.
와, 진짜 재밌는 질문 나왔습니다.
찹!
어머!
나를 색깔로 표현한다면?
Mama's color!
<laughs> Mama's color?
Yes, yes, yes!
Is the peach?
A peach?
<laughs> Peach 색깔?
A peach? 어.
왜냐면 제가 그 복숭아를 조금 I like that.
아, 복숭아 like 하시는구나.
Yes. Yes.
Peaches. 그럼 아래 질문도 동물로 표현한다면?
<laughs> Animal.
Oh, yes, animal. Like animal.
<laughs> Animal이라면 저는 like
Yes. 내가 정해줄게.
정해줘.
뭔가 마마를 보면 약간 그 털이 뽀송뽀송한 기니피그.
기니피그.
아, 난 털이 뽀송뽀송한 약간 그 강아지 계열 생각했는데 바로.
아니야, 기니피그여야 돼. 근데 대신 되게 예쁘게 생긴 포실포실한 기니피그가 있어요.
기니피그?
어머, 이거 마마다.
뭔데, 뭔데?
이거 마마 셀카 찍었는데? 근데 느낌 있다. 아니, 느낌 있죠, 님들아. 마마의 이미지야.
아, 약간 큰 햄스터.
아니, 방송 들어갔는데 이거 뭐야?
아.
<laughs> 마마 이런 느낌이야. 너무 귀여워.
아, 오케이, 오케이.
너무 귀여워. 야, 여기.
아, 잠깐만, 이거 진짜 개웃기다.
나 이제 방송 들어왔는데.
아, 근데 너무 바보잖아.
<laughs> 정확해.
아니, 자다 일어나서,
맞아. 뭔가 어벙한 그 느낌까지.
너무 냉정하잖아.
요런 느낌? 귀엽죠? 귀엽죠?
아, 귀엽네, 진짜. 아, 귀엽다. 맞아.
감사합니다. 이제 앞으로 이 질문을 받으면 대답할
어, 눈도.
네.
게 생겼어요. <laughs> 오케이.
기니피그라고 해주세요.
<laughs> 아, 개웃기네.